김해 장유 미선에스테틱 배현주 원장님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원장님 반가워요. 원장님, 미선에스테틱 설명해 주세요.
네.
무슨 뜻이에요?
아, 저희 미선에스테틱은 아름다운 선을 만드는 네.
실루엣. 아, 저 진짜 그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래요?
아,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 이러면은 그냥 살을 뺀다, 그냥 그 목적만 끝인데, 네, 근데 저희는 여자의 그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이게 선이 살아나는, 들어갈 때 들어가고 그 나올 때 나오면서 이렇게 삐쓱 마는 것보다 약간 통통하더라도 싹 이렇게 라인이 살아나는, 네, 이걸 저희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음, 살만 빼는 거지. 음. 아, 그거 진짜 어려운 건데. 그래서 그렇게 홍보를 많이 하시는구나.
네.
원장님 보니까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셨더라고요.
아, 예.
네. <laughs> 궁금하시죠, 여러분?
네.
네. 미선에스테틱 밑에 나옵니다. 네.